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영상은 일본 동전하고 일본 지폐가 되겠습니다. 동전하고 지폐를 제고 차이점을 말씀드려 보려고 이제 말씀을 드려서 영상에 올려봅니다. 요것은 이제 국권이 돼서 500엔짜리인데, 종이돈 500엔짜리인데, 현재 요것은 이제 상태는 미사용이 되겠습니다. 미사용이 되겠는데, 국권이다 보니까 은행에 가서 이제 환불이 안 됩니다. 바꿀 수가 없어요. 이 돈은 국권이 돼서. 요것은 이제 1500엔이 처음 발행 연도는 이제 1969년에 시작해가지고 두 번에 나눠서 B권, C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발행을 해오다가 81년도까지 발행이 이제 81년도까지 발행이 된 그런 500엔 종이돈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바로 이제 81년도 발행이 되겠습니다. 500엔. 그래서 요것은 이제 그 나라 일본 자체에서는 아마 이거 사용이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외환은행에서 이제 통화가 안 된다고 그래요. 새 돈인데도. 요것을 구입할 때 이제 제가 영상 찍어 올리니까 영상에 여러분 구독자분께 이제 올려드리려고 우선 구입을 했던 그러한 돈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뭐 후지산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500엔이고 81년도 발행. 여기 앞에 나오는 인물, 이 초상의 인물은 일본 정치가이자 이제 그 일본 제국 제2대의 그 외무 대신을 한 그러한 인물이 되겠습니다. 뭐 58세 살다가 죽었네. 1825년 10월 26일 생이래, 이 사람이. 죽은 날짜는 1884년 7월 20일 날 58세로 죽었는데, 일본 제국이 된 뒤로 제2대 두 번째 외무 대신을 했다고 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일본의 요 동전은 60년 이후, 이게 그렇게 되죠. 이제 69년에 시작이 됐다 보니까. 그래서 요것이 이제 들어가면서 500원이 대철한다고 합니다. 종이돈에 500원이 이제 82년도, 아니요, 그렇죠. 82년도 이제 요것은 이제 81년도 들어가면서 종이돈은 82년도 종이돈을 대신해서 500엔짜리가 이제 나왔다고 합니다. 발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60년 이후 동전은 은행에서도 얼마든지 이제 환불이 됩니다. 이제 환전이 되는데 요것은 이제 안 된다 그래요. 요것은 국권이 돼서. 그러나 이 일본 동전은 60년대 이후로 나온 동전은 금액에 관계없이 다 이제 환전이 됩니다. 은행에 가서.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고, 일본에서는 동전을 많이 사용한다 그래요. 일본 사람들은. 우정 그 동전 주머니를 가지고 다니면서 아주 카드는 사용을 안 한답니다. 카드를 사용을 하면은 카드 그 사용하는 그 뛰어가는 돈들이 아주 우리나라도 엄청 센 거에 그래서 카드는 절대 사용을 많이 안 하고 현금을 가지고 다니면서 특히 동전을 많이 사용한다 합니다. 이 동전은 요것도 이제 85년에 이제 발행이 된 500엔짜리가 되는데, 요것은 이제 내각제도 100년, 그 나라가 이제 내각제도를 만든 지 100년 해가지고 기념으로 500엔짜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소와 60년이니까 서기로는 이제 85년도 나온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는 건 뭐 글자 그대로 내각 청사가 아마 되겠습니다. 이게. 이 동전은 우리나라에서 환전도 되고 일본에서 이제 많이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동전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천왕 전에 천황의 아버지가 되겠죠. 아버지가 되겠는데 그 사람은 이제 이름이 아키히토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왕에 올라가지고 30년 재임을 했다. <clears throat> 재위 동안 30년을 했다. 그래서 30년. 그래서 기념 주화로서 30년 동안 이제 일본 통치한 그 기념으로 해서 동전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요것도 이제 500엔짜리가 되겠어요. 500엔짜리. 요 읽어드릴 어자라 임금이라는 뜻입니다. 재위. 천황에 올라 30년, 30년 기념 30년 재위 동안에 평성이라 그래요. 아키히토라는 사람이 통치했던 그 연호는 이제 평성이라고 합니다. 평성. 31년.
평성 31년이 되겠습니다. 500엔짜리 되겠습니다. 이건 늘 말씀드리지만 그 일본을 이제 국장이라고 이제 그 일본 대표하는 그런 그 문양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 천황이 뭐 타는 그러한 그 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차. 그래서 일본은 이제 환율이 우리하고 이제 10대 1로 보시면 돼요. 10대 1. 요 500엔이니까 5,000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000원. 요것도 이제 5,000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종이돈 이제 요것도 이제 500엔이니까 환전이 된다고 하면 이제 5,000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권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환전이 안 됩니다. 환전이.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외국 돈 통화가 되는 나라를 불러드리면은 미국, 엔화 일본, 요 보시는 거 일본하고 유로화, 영국 파운드, 캐나다, 스위스, 홍콩, 호주, 요 여덟 나라는 <clears throat> 여덟 나라 불러드리는 건 뭐 역시 뭐 종이돈도 이제 통화가 되지만은 동전 그 나라의 여덟 나라의 동전은 환전이 된다. 이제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환전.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이 통화되는 나라는 여덟 나라의 곱 정도 이상 됩니다. 근데 요 동전이 환전이 되는 나라 동전을 말씀드린 겁니다. 달러, 엔화, 요거 보시는 엔화, 유로화, 파운드, 호주 동전, 홍콩 동전, 스위스 동전, 캐나다 동전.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불러드리는 동전은 이 나라 건데 이 나라 이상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방 여덟 나라, 달러, 엔화, 유로화, 파운드, 호주, 홍콩, 스위스, 캐나다, 요 여덟 나라의 요 동전을 갖고 계신 분은 우리나라 외환은행에서 이제 환전이 된다, 이런 말씀드린 겁니다. 화폐는 뭐 그 외에도 이제 많이 많습니다. 나라가 이제 그런데 요 동전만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동전. 그래서 오늘은 같은 일본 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500엔짜리, 이것도 500엔 동전, 이것도 500엔, 그래서 지금의 일본의 천황은 나루히토라는데, 요 아버지가 요 30년 재위를 해가지고 아들한테 1919년도 얼마 안 됐죠. 요건 그래서 요것이 19년도 발행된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19년도 이제 아들한테 물려주면서 발행이 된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까 불러드린 그러한 나라의 동전을 갖고 계시면 우리나라 이제 외환은행에서 환전이 된다고 하는 걸 말씀드려봤고, 이 화폐는 통화가 되나 동전상으로는 또 뭐 안 하는 거에 이문이 남는 게 없대요. 이거를 외국 동전을 사들여 와가지고 이걸 뭐 팔고 사는 데는 이문이 없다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보니까 이유를, 그래서 <clears throat> 불러들인 8개 나라 이외의 나라 거는 동전은 거래 안 한다 그래요. 상대를 안 하고 그 외에 이제 그 나머지 이제 지폐는 이제 상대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빠진 게 뭐 뉴질랜드, 대만, 중국 많이 빠졌네요. 여기죠. 필리핀 많이 빠졌는데 이제 동전만을 그렇게 이제 불러드리냐고 불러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줄일까 합니다. 외환은행이라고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옛날엔 외환은행이라고 이렇게 은행에 이제 간판을 올리고 이제 했는데, 지금은 하나은행에서 그 외환은행의 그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에서 외화를 <clears throat> 보내고 받고 뭐 이 통화를 하는데 이 하나은행에서 그 역할을 다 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외환은행이 여기는 없고 하나은행에 가시면 하나은행에서 이제 외환은행 외화를 다루는 은행이니까 이거로 말씀드려보고 여기서 이제 영상을 줄여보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게 보시면 좋아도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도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